네, 76페이지 개념원리 익히기 봅니다. 66번에 1번서부터 바라보겠습니다. 안쪽을 바라보실래요? 1 플러스 2의 x가 있어. 그럼 뭐가 필요하죠? 2의 x분의 1이 필요하죠. 근데 원래 여기 뭐가 있어? x분의 1이 있잖아. 그럼 여기 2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곱하기 2. 짝짝, 이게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니까 보정해 준 게 이거죠. 그래서 여기다 얘를 더 써줘야 원본과 같으니까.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들어갔을 때 요만큼이 뭐죠? 2죠. 그러니까 2의 전체의 제곱. 네, 1번 끝. 다음 2번. 역시 마찬가지로 1 플러스 3x가 있네. 3x가 이렇게 있었어. 그럼 3x 싹 쓰고 뭐가 필요해? 3의 x분의 1이 필요해. 그리고 limit x가 0으로 들어갔을 때, 근데 뭐가 써있어? 6x? 그러니까 곱하기 얼마? 2분의 1. 얘가 원본이잖아. 근데 요만큼이 뭐가 돼? 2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2의 2분의 1. 누구세요? 루트 2. 여기까지요. 다음에 세 번째 볼까? 세 번째는 1 플러스 3x분의 1이니까 뭐가 필요해? 3의 x가 필요해. 근데 여기 원래 x였어. 그러니까 곱하기 3분의 1 해줘야 원본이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시 limit x가 무한대로 들어갈 때, 그럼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2가 되죠. 2의 3분의 1. 결론 세제곱근 2이다. 네, 이렇게 써주면 더 이쁘죠. 다음 4번 볼게요. 4번도 1 플러스 그 다음에 4x분의 1 이렇게 써 있어. 그럼 뭐가 필요해? 이거의 역수 4x가 필요해. 8x네? 곱하기 2가 더 있으면 원본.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들어갔을 때 요만큼이 뭐죠? 2죠. 그래서 2의 제곱. 여기까지 써보겠습니다. 자, 66의 정답 다 깔끔하게 마무리하셨을 거라 믿고, 다음에 67 역시 쉬운 거니까 바라봅시다. 먼저 ln, 이거 뭐야 이거 ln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3은 여기로 빠져나가죠. 얘가 얼마야? 1이죠. 그래서 x는 3. 네, 끝. 너무 쉬워서 볼 것도 없고. 다음에 얘는 뭡니까? ln에 그 다음에 이거는 2의 2분의 1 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죠? ln 쓰고 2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결론 마이너스 2분의 1이 앞으로 빠져나가고 ln 2 얘가 얼마죠? 1이죠. 정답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될까? 다음에 3번 바라볼게요. 3번. 3번. 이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lnx. 그러면 lnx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얘는 뭘 의미하냐면 2의 마이너스 2. 얘가 얼마가 된다고요? x가 되는 거죠. 이건 로그니까. 다시 봐. 로그 2를 밑으로 한 x가 얼마야? 마이너스 2. 그러면 이거를 다시 지수의 형태로 쓰면은 2의 마이너스 2. 얘가 얼마가 됩니까? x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거는 2의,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2x 값은, 여기서 2x 값은 2의 제곱분의 1. 뭐 이렇게 써줘도 좋겠죠? 네, 여기까지. 다음에 4번 바라보시면요. X가 로그 뭐를 밑으로 한, 2를 밑으로 한 5이죠. 그래서 x는 뭐다? Ln 5. 여기까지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는 아주 쉬워서 바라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가 0으로 가. 어차피 1-2x인데 얘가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럼 플러스 2x나 마이너스 2x는 어차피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럼 이 모양과 똑같은 마이너스 2x가 있어야 돼. 그런데 여기는 원래 x였어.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가 얼마가 되죠? 그렇죠. 얘가 요게 마이너스 2x분의 1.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2x분의 1 이렇게 딱 넘어가면서 이거의 역수 딱 취하면서 얘가 2가 되고 ln2는 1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답입니다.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2의 2x제곱, 2x 요거의 제곱이니까 여기도 뭐가 필요해? 2x가 필요하죠. 그러면 원래는 x였잖아. 그리고 여기다 보정해 줬잖아. 그리고 얘가 뭐죠? 얘가 1이죠. 그래서 정답 2. 여기까지요. 76페이지 끝.